이십사일 오전 케이오티씨 시장 시황입니다. 열두 시 삼십구 분 기준으로 메가존 임플란트가 거래대금 일 위입니다. 육억 칠천팔백만 원어치 거래됐고요. 일억 원을 넘긴 종목이 비보존, 아리바이오까지입니다. 비보존만 사백오십 원 하락했습니다. 그리고 주요 종목들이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사우스케이프가 상한가를 찍었고요. 천육백사십만 원어치 거래됐습니다. 사우스케이프는 오천팔백삼십 원 뛰어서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가중평균 주가도 같고요. 지금 최고가를 찍었습니다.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최고가군요. 이천십구 년 유월 매매를 개시한 이후 최고가를 찍었습니다.